다 죽었어. 요네무라 팀 전부 다. 유령 병사라. 이 묘지섬에 딱 어울리는데? 지금 우리 저기 누가 됐든 보트가 없는 이상 이 섬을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. 미리 대비해둬야지. 이 섬에 있다는 유령 병사인지 뭔지가 아무래도 폭탄 전문가 같거든. 만약 우리 중 한 명이 당한다고 해도 다들 흩어져 있으면 도망칠 수 있지.
예, 어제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어요. 두 번째 역인 후타바역에서 전철을 탔죠. 첫 번째 칸이요. 없었어요. 술이 떡이 된 아저씨가 코를 골길래 멀찌감치 떨어져 앉았죠. 그리고 다음 역 미츠카와역에서 트렌치코트 입은 남자가 탔어요.
렛츠 머핀! 반가워. 라곤 말 못하겠네. 이게 실전이란가? 거기 너 나하고 같이 좀 가주겠니? 옷들이 널 사랑하는 것 같아서. 자, 가자! 늦어서 죄송합니다, 사장님. 저 애가 프리즘 쇼를 할 겁니다. 물론 저 애가 미온을 대신할 겁니다. 프리즘 쇼는 마음으로 하는 거다. 프리즘 점프는 운동신경하고는 상관없어. 물론 도플갱어는 단순한 눈속임이 아니야. 사라지기 전까진 그곳에 엄연히 존재하는 또 다른 나지. 그건 도플갱어의 공격을 받으면서 느꼈겠지. 다시 말해서 넌 두 사람의 상대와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. 이게 바로 내내 힘으로 완성한 진정한 호교권. 이름하여 호교진권! 이 손을 잡고 구원의 세계에 함께합시다. 새로운 세상에서 함께합시다. 걱정이 있어 보이시는군요. 이 자식이 위험하군. 저 빌어먹을 아줌마가 끝까지 방해를 하다니. 완성되기 직전이었는데. 그래요. 제가 여러분들의 구원자이자 신입니다. 이걸로 뭘 꾸며볼까? 이 바보들이 신에게 도전하다니. 내가 곧 신이란 말이다. 이 멍청이들아! 빌어먹을 계집이 뭘 안다고! 마지막 순간까지 미안해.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. 그저 행복하고 싶은 평범한 사람입니다. 이 사람 좀 수상해. 난 사랑한 죄밖에 없어. 그녀는 괜찮은 건가? 너라도 꼭 잘 살아남아야 해.
팔극의 힘을 믿어도 좋습니다. 날 넘어서진 못할 겁니다. 이 선은 지켜보죠. 뭘 하려고 한 거죠? 당신 같은 자는 많죠. 평생 익혀온 능력입니다. 가문의 비기를 보여드리죠. 팔극의 오의를 지금 나한테 패스해. 내가 한다. 믿을 수 있는 건 나밖에. 너무 붙으면 다쳐. 이대로 간다. 좋아. 저리 비켜. 막을 수 없을걸. 모두 힘내는 거야. 갑니다. 제겐 특별한 힘이 있으니까요. 비키라고 했지? 아직 멀었어. 보인다면 막아보시지. 이건 막지 못할걸. 끄. 분해. 뭐 한번 띄워주지. 영광인 줄 알라고. 언제 오나 기다렸다. 아휴, 시시하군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또 덤벼보라고. 잘 봐둬라. 이걸 막는다면 인정해주지. 바로 공격하겠습니다. 명령이라면 언제든지. 제거 목록 확인 완료. 처리했습니다. 패배를 인정하십시오. 오직 승리를 위해서 움직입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. 찌릿찌릿! 이 느낌이 정말 좋다니까. 내 마음도 짜릿함에 뺏겨버렸어. 이 짜릿함, 넌 모를걸? 너에겐 좀 과분했을까? 오, 짜릿해. 이 맛이야. <laughs> 좋다, 좋아. N극과 S극이 만나 스파크. 내 머리 위 전구를 밝혀줘. 이런, 으, 넘어졌다. 배선이 꼬이잖아. 나와 승부? <laughs> 어이가 없군. 진지하게 해볼 테냐? 상당히 가벼운 볼이군. 이 정도로? <laughs> 좀 하는데 내게 사각은 없다. 절대 놓치지 않겠어. 어떻게 이런... 내 이름을 함부로 말하다니 불쾌하군. 먼지가 일지 않아야 할 텐데. 이번 수트는 먼지에 민감해. 먼지 하나 닿게 할 수 없다. 내 몸에 손대지 마! 너무 쉽군. 그대로 차갑게 죽어가라! 감히 날 무시하다니! 아니, 내 수트가! 나에게 심취하거라. 그 이상의 기쁨은 없을지니.
하찮은 미물에게도 기회는 있는 법. 나를 섬기거라. 어, 이젠 늦었어. 어리석은 것, 존재 가치가 없구나. <laughs> 우매한 너희들의 나약함을 거둬주마. 나의 성역에 이런 건 필요 없어. 아, 나는 미치지 않았어. 미친 건 타락한 이 세계야. 임무를 시작하겠다. 빛의 힘으로 처리한다. 목표와 접촉. 이것이 바로 그분의 힘이다. 임무 완료. 목표를 제거했다. 빛이 우리와 함께한다. 어둠으로 사라져라. 빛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. 임무 실패. 내 맹세를 시험하는 거냐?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서다. 원망해도 상관없어. 난 이길 거다. 질 수 없다. 그대로 무너져라. 봐라, 이 엄청난 원한들을! 이 엄청난 원한을 감당할 수 있을까? 방해한다. 원한과 함께 나락에 삼켜질 거다! 힘! 할 수 없어. 이 힘! 죽이면 안 된다고? 그거 귀찮군. 절대 봐줄 순 없지. <laughs> 다음엔? <laughs> 이건 바보잖아. <laughs> 재밌어 미쳐버리겠군. 지금부터 쇼타임이다. 좀 더 즐기고 싶지만 말이야. 지, 지다니. 어떤 인형을 찾으시나요, 손님? 절 가지고 싶다고요? 손님이 감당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내 저택에 온 걸 환영하네. 편히 쉬다 가시게. 자네는 물어뜯는 쪽인가, 물어뜯기는 쪽인가? 나는 약한 자와 일할 생각이 없네. 미안하지만 너와 친구가 되기 힘들 것 같아. 지금 내 곁에 오는 건 위험해. 가끔은 내가, 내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어째서 날 부른 거지? 부탁할 일이라도 있나? 무슨 일인지 몰라도 방해하지 말았으면 좋겠군. 난 여러분의 친구 모네 모네. 잘 부탁해요. 빌려갈 땐 마음대로였지만 갚을 땐 아니란다. 어서 와요. 무엇이 알고 싶으신가요? <laughs> 보입니다. 당신의 미래와 운명이 보입니다. <laughs> <laughs> 내 이름은 로튼. 신입사신. 아, 아, 홍, 홍, 홍옥 선배님. 너무 좋아. 난 흡혈귀지만 절대 네 피를 빨지 않을 거야. 자, 약속할게. 수백 년을 살아왔지만 요 몇 년 인간과 함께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즐거웠어. 너 뭘 한 거야? 어, 이길게. 사면 멸도각! 내가 졌구나. 인정해요. 당신은 충분히 강합니다. 뭐? 조금만 더 끌어내도록 하죠. 여기까지입니다. 피의 맹약을 걸고 명하노니 야마타노 오로치를 봉인하는 것. 잘 부탁해. 역시 안 되겠어. 못 버텨! 꼭 그런 건 아니야. 유머란 녀석이 세이오 팀 선수로 참가했거든. 게다가 희한한 권법을 쓰는 파이터도 속해 있어. 엄마, 스틸이 비상구를 열 수 있을지 볼게요. 그게 안 되면 제가 문을 부숴보든지 할게요. 시드니, 괜찮아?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네. 명령 대기 중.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? 상태 좋습니다. 황제님이십니까? 네. 명령대로, 분부대로. 전진. 주의사항은 준비 완료. 미안하지만 내 의견은 기밀이야. 나는 테란 자치령 황제의 뜻을 따른다. 모르는 사람 말을 따르지 마. 칙령을 따르라고. 이봐, 난 그냥 복장 점검하러 온 거라고. 당연히 우리가 착한 편이지. 예광탄 색깔을 보라고. 맹스크 황제도 망토를 한 팔씩 껴서 두르지. 모두와 똑같이 말이야.